신명기의 말씀입니다. 모세가 백성에게 말하였다. 이스라엘아, 이제 내가 너희에게 실천하라고 가르쳐주는 규정과 법규들을 잘 들어라. 그래야 너희가 살 수 있고 주 너희 조상들의 하느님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 그곳을 차지할 것이다. 보아라, 너희가 들어가 차지하게 될 땅에서 그대로 실천하도록 나는 주 나의 하느님께서 나에게 명령하신 대로 규정과 법규들을 너희에게 가르쳐 주었다. 너희는 그것들을 잘 지키고 실천하여라. 그리하면 민족들이 너희의 지혜와 슬기를 보게 될 것이다. 그들은 이 모든 규정을 듣고 이 위대한 민족은 정말 지혜롭고 슬기로운 백성이구나 하고 말할 것이다. 우리가 부를 때마다 가까이 계셔 주시는 주 우리 하느님 같은 신을 모신 위대한 민족이 또 어디에 있느냐? 또한 내가 오늘 너희 앞에 내놓는 이 모든 율법처럼 올바른 규정과 법규들을 가진 위대한 민족이 또 어디에 있느냐? 너희는 오로지 조심하고 단단히 정신을 차려 너희가 두 눈으로 본 것들을 잊지 않도록 하여라. 그것들이 평생 너희 마음에서 떠나지 않게 하여라. 또한 자자손손에게 그것들을 알려주어라. 주님의 말씀입니다. 네. 참예수님, 삼월 이십육일 사순 제삼 주간 수요일 제일 독서 신명기 말씀 사 장 일 절 그리고 오 절에서 구 절 있고요. 매일미사책 백사십이, 백사십삼 쪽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. 어, 제가 또 그 댓글을 좀, 음, 보겠습니다. 음, 어, 마틸다님, <laughs> 마틸다님 본당에서는 굉장히 미사 전례를 경건하게, 예, 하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또 거기에 부합해서 하시다 보니 정말 많이, 예, 긴장되실 것 같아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전례를 위해서, 어, 온 마음과 정성을 바치는 마틸다님 다시 한번 화이팅 외쳐드립니다. 그리고 김송희님 호흡에 신경 쓰면서 읽겠습니다 하셨고요. 어, 그리고, 음, 또 아니스님, 공간이 바뀐 듯 조명도 촬영 공간도 달라진 것 같아요 하셨는데 분위기 좋죠. 제가 에, 지난 영상에서요, 어, 제 일 터가 사 층인데 삼 층에 미술학원이 새로 들어왔어요. 그래서 인테리어를 새로 하셨거든요. 그런데 떡을 가지고 오셨더라고요. 근데 마침 제가 매일 미사를, 어, 제 사무실 강의실에서 촬영하려고 했는데 그때 다른, 예, 강사님이 수업이 잡혀있다는 것을 제가 깜빡했어요. 어, 어떡하지? 촬영해야 되는데 하는데 그 아래층, 어, 새로 오신 미술학원 원장님께서 거기 와서 하시래요. 그래서 <laughs> 거기 가서 제가 촬영한 거예요. 역시 새 조명, 새 인테리어 앞에서 하니까 이렇게 좋았어요. 예, 아, 저도 마음에 들었어요. 그래서 스튜디오를 하나 이렇게 예쁘게 만들고 싶다라는 욕심이 다시 한번 더 생겼어요. <laughs> 그리고, 어, 루치아님이신가요? 예. 에, 매일미사 책 체크하며 보여주니 너무 좋다고, 집중도 잘 되고 옆에서 함께 해주는 것 같아서 좋았다고. 네, 간간히 이렇게 할게요. 저도 얼굴 안 보여드리니까 사실은 훨씬 공이 덜 들긴 해요. 음, 바로 제 입 아래 카메라가 있고 또 아무 데서나 집에서 해도 되고요. 차 안에서 해도 되고 하니까, 그리고 화장 안 해도 되고 메이크업 신경 안 써도 되고 이러니까 훨씬 좋긴 해요. 저도 아마 그 이제 부활절 앞두고 읽어야 될 내용 많을 때 또 이렇게 많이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그리고 김옥이님 감사드립니다. 아, 그리고 강현숙님, 레지오 교본 읽을 때 많은 도움이 돼서 감사드려요. 눈을 감고 들어도 잘 들리는, 어, 그런, 어, 강현숙님이시기를 바랍니다. 어, 도움된다고 하셔서 제가 또 힘이 되네요. 김미양님 고맙습니다. 스텔라님, 내일 독서인데 머리가 복잡해서 힘들었는데 힘있는 목소리로 읽어주셔서 도움이 많이 되네요. 감사합니다 하셨는데, 그래요. 스텔라님께서는 힘있는 목소리를 읽어주셔서 고, 어, 잘 들린다고 하셨는데, 얼마 전에, 어, 사라주님께서는 목소리에 힘이 너무 들어가 있어서 내용보다 목소리가 더 들리는 것 같아요 라고 주셨거든요. 예.
그래요. 그런데 제가 이렇게 찾아보니까 이날은 제가, 어, 상태가 목에 힘이 들어간 상황은 아니었던 것 같은데 그렇게 들으셨다고 해서 제가 다시 한번 모니터링을 해봤습니다. 음, 글쎄요. 제 누구나, 어, 상황에 따라서 목에 힘이 들어갈 때가 있어요. 저도 그렇거든요. 그리고, 어, 그날 컨디션이 안 좋거나 또는 장소에 따라서, 어, 밖에 노이즈가 많이 들릴 땐 목에 힘이 들어가요. 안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. 그런데 이날은 그런 상황 아니었던 것 같은데 이렇게 들으셨다고 해서, 어, 자, 음, 그래서 아마 이날은 제가 여러분들의 마음에 공감을 할 수 있었어요. 여러분이 항상 너무 독서에 부담 갖고 긴장되고 뭔가 부족한 것 같고 이런 느낌 들잖아요. 어, 그래서, 어, 제가 이 말씀 드리고 싶어요. 완전한 목소리란 없어요. 여러분, 그렇죠? 완전하게, 완벽하게 독서할 수는 없어요. 그러니 최선을 다하면 괜찮습니다. 더 나은 독서를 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자세는 좋은데 여러분이 완벽한 사람 아니잖아요. 그리고 목소리의 전문성을 갖고 있는 사람 아니잖아요. 네, 그러니 항상 최선을 다하되 그냥 즐겁게 임하시는 걸 하느님께서도 원하실 겁니다. 그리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. 음, 누구나 그 사람의 개성이 있거든요. 목소리에. 그래서 제 목소리 자체가 어, 힘이 있는 목소리라고 여겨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이 댓글을 보면서 제가 생각났는데요. 저 아나운서 시절에 에, 목소리에 힘이 있어서 어, 그 음악 프로그램 별이 빛나는 밤에 이런 거 처음에 힘들었던 적이 있어요. 대신에 뉴스를 많이 맡았어요. 힘차다, 그리고 공개방송, 무대, 큰 무대에 서는 거, 이런 거를 저에게 많이 맡겨주셨다는 생각이 드네요. 그래서 제가 조금 더 나긋나긋하게 했으면 좋겠지만 크게 또 저도 잘 안 되는 걸 어떡합니까? 그리고 중요한 것은요, 여러분, 일 대일로 대화하는 거 아니거든요. 이 독서는 선포예요, 선포. 독서하는 사람이 어, 지금 미사에 앉아있는 모든 교우들에게 선포하는 겁니다. 그래서 독서만큼은 조금 힘차게 뱉으셔도 좋아요. 다만 목소리가 거슬려서 내용이 안 들린다는 것은 문제가 있는 거죠. 그렇죠? 하지만 음, 항상 완전한 독서라는 건 없다라고 생각하시고 저도 여러분도 주님의 말씀 용기를 내라 이 말씀에 의지하고 지금 이 순간 최선을 다합시다. 그러면 되는 거 아닐까요? 오늘도 평화를 빕니다.